안녕하세요. 비건 베이커리 더브레드블루의 대표를 맡고 있는 문동진입니다.
내 취향인데 남들이 더 좋아해.
네. 저희는 지금 현재 비건 베이커리라 그래서 일단 베이킹의 기본 주재료인 이제 계란이나 우유, 버터 같은 이런 동물성 재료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식물성 재료만 사용을 해서 지금 이제 빵을 만들고 있는 베이킹을 하고 있는데요. 네, 시그니처 빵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통밀 식빵인데요. 이게 이제 일반인 분들, 이제 비건을 실천하지 않으시는 일반인 분들도 드시기에 이제 통밀 함유나 이런 것들이 좋아서 아무래도 가장 잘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제 저희 제품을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좀 비건의 특별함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비건 버거라던가 비건 피자 이렇게 좀 비건 식재료로 만들기 어려운 제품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이 비건이라는 문화나 이 식재료 미래 대체식품 자체를 좀 대중화시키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대중화하려면 배송도 해야 되고 배달 뭐 이런 나아가선 수출 같은 것들도 해야 될 건데, 그게 가능한 게 뭐가 있을까를 좀 생각하다가 베이킹에 관련해서 이제 이 비건 베이커리로 첫 이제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또 아무래도 이런 이 국책은행인 이제 기업은행이랑 같이 무언가 이제 앞으로 이런 새로운 시도를 또 하나 해나가는 것 같아서 되게 즐거운 마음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 IBK에서 운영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도 같이 좀 참여를 했어서 여러 가지 도움도 받고 있어서 이런 면에서 좀 말 그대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좀 성장해 나가는데 발판을 마련해주는 은행인 것 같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면 아무런 시작도 못하니까 정말 자기가 이 창업을 해보겠다라는 꿈이 있고 도전할 이런 도전 의식이 있다면은 한번 부딪혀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